안 죽네 이제 제대로. 개 못하잖아 세트. 개 못하잖아. 잘하네. <laughs> 지금은 이렇게 아 이러고 있지만 옛날에 좀 더 멋있었거든. 옛날 그 다리우스가 존나 무서웠는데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거 대가리 잡고 이제 이러고 있으면서 이제 Q 스킬이 이제 직발로 나가는 그때 다리우스가 진짜 무서운 다리우스가 아니었을까. 옛날 사람만 압니다. 여기는 평균 티어가 골드쯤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살짝 푸시를 살짝 해볼까? 견적을 모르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견적을 알아도 지는 게 세트였거든. 가렌으로. 얘는 견적을 모르니까 조금 더 흥미롭네. 이 새끼 안 싸워주네. 세트가 너무 샤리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맞딜 살짝 해보고 그래야 되는데. 슬로우 푸시를 한번 해가지고 타워에 꼬라박고 라인을 당겨서 킬각을 잡죠. 여기서는 이제 미니언 이득만 살짝 보다가 이번 웨이브를 딱 다 꼬라박고 일단 이런 라인 빨리 밀어야 돼. 안 그러면 이제 mana가 엄청나네? 이런 쓰레기층이 다 있나? <laughs> mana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아니 mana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되게 유리한 고점을 가지고 놀라 그랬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이러면 mana가 없어서. 너무 빅 웨이브다. 포션 먹고 라인 먹고 집 갔다 와야겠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내가 무조건 손해인데. mana가 딸려서. 아니! 아니? <laughs> 일단 다리우스에 대한 그 재능이 살짝 이제 어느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별로 그렇게 재능이 높지 않은 것 같네요, 여기는. <laughs> 걔 한번 불러볼까? 와줄까? 니달리 궁 준비됐대. 아, 근데 세트가 딱 봐도 못하거든? <laughs> 그게 더 웃겨. 못하는데 내가 지금 지고 있다는 게. 유저를 떠나서 그냥 별로 못하는데요? 거리재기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보면은. 이거 나 위험한데? 도망칠 준비 잘하고 있어야겠다. 처리해줘. 설마 못 잡니? 잘 잡았다. 오케이. 일단 제가 마나 소모가 그렇게 큰줄 모르고 이렇게 당했는데 니달리가 잘 커버를 쳐줬습니다. 이제부터는 마나를 좀 잘 써보죠. 오케이. 이제는 제대로 해볼게. 마나가 딸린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딜교환은 잘할 자신 있다.
뛰어! 제발 노플. Good. 아직 다리우스가 여기 숨어있을 수 있거든. 돌아서 갑시다. 어? 잡은 건가? 잡았겠지? 설마 안 죽나? 야, 저게 안 죽냐? 야, 다리우스 왜 이렇게 약해? 이게 왜 안 죽어? 얘 죽어야 되는데. 다리우스가 버프 예정이지. 이게 옛날 너프전이었으면 땄겠다. 예전에는 그냥 날아라 슈퍼보드 보셨나요? 거기에 이제 사오정이 있잖아. 뿅망치 10대를 때리면 무조건 상대를 이기게 되어 있어. 이 챔프가 약간 그 느낌이었는데 안 죽네 이제 제대로. 개 못하잖아 세트. 개 못하잖아. 잘하네. <laughs> 잘하네. 내가 개 못하는 거였구만. <laughs> 내 재능을 찾기가 좀 힘들 수도 있겠다. <laughs> 아, 너 개 못하네. 와, 샤코 봐라. 아깝다. 엄청난데, 샤코. 아니, 그래도 할만해, 아직. 이런 거 이제 끌어주면 오히려 thank you라고. 궁 찍고 Q 맞추면 이거 죽는데. 살짝 뭔가 아쉽게 되네. 궁밖에 못 썼어, 방금. 근데 이게 무조건 궁을 막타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아까 해보니까. 저 세트 개 못하잖아. 저거만 보면은. <laughs> 우, 우, 우. 아니, 니달리 이용해서밖에 킬을 못 단다라. 다리우스 재능이 너무 없는데? 아니, 내가 다른 거는 좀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다리우스 되게 오랜만에 보여요. 솔직히 이제, 난 진짜 다리우스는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근데 보통 가렌 잘하면 다리우스 잘하던데, 다른 사람들 보면.
탱커 같은데 칼챔의 느낌도 가진 가렌처럼 동의 가슴이 웅장해지는 우르곳은 어떠십니까?
그게 다리우스잖아요. 칼챔 같으면서 이제 탱커 느낌도 있는 거. 나는 이제 알잖아. 상대방의 무빙만 봐도 얘가 얼마나 잘하는지 알 수 있거든? 세트는 진짜 못, 그냥 이제 애기 세트야, 딱 봐도. 근데 나도 애기 다리우스인가 봐. 2대1도 할만하려나? 세트는 좀 센가, 2대1 하긴? 일단 내가 많이 세긴 세거든, 지금. 우프. 왜 이렇게 안 맞냐, 이거. 왔다. 안 돼! 아, 아깝다. 할 수 있었는데. 이야!
야! 아니, 이걸 못 잡아? 오케이, 잡았다. 우. 궁 없으니까 이제 한번 해보려는 건가? 잡지 않겠냐, 이건? 잡았다. 너무 애기 세트다, 근데. 한 플래티넘 1이나 다이아 4 정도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골드는 너무 쉽다. 나도 애기야. 쟤한테 쏠겠다 하다니까, 아까. 예, 나도 다리 애기우스. 아니, 이렇게 키워놓고 나한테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다리우스로. 저걸 내가 버텨야 저걸 잡을 수 있을 텐데. 이거 피해지기도 하네? 평타. 끌면은 약간 W를 피할 수 있는데? 일단 애기 세트가 나를 좀 키워주고 있어요. 근데 이게 세트가 촉밥이긴 한데, 쟤랑 싸우고 나면 내가 싸울 수가 없어. 체력 좀 달아, 은근히. 아, 안 닿네? 피흡템을 좀 가야 되나? 그래, 이건 써야겠다. 안 돼! 와이씨! 아이, 존나 세네, 진짜. 아니, 지들이 키워놓고 나한테 이렇게 플래시로 들어가라 그러네, 개새끼들. 15kill을 만들어놓고. 끝난 것 같은데? 오오오오. <laughs> 나서스는 호픽. 아이, 내가 먹고 싶었는데, 까비. 그런가? 아, 망자의 갑옷이 별로 필요 없어 보이기도 하고, 진짜로. 아니요, 술먹방 계획 없습니다. 갑자기 바뀔 수는 있지만요. 잭스가 은근히 인기가 좀 많네. 잭스 하자는 사람 많네, 은근. 시간 좀 끌어주면 된다, 이거. 와우. 너무 뚜벅이다. 씨발! 망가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그걸 왜 들어가? 어떻게, 이 새끼 노플.
아직 스트락이 있긴 하니까? 아, 잠깐만. 텔 썼다, 이 새끼. 큰일 났는데, 이거? 에이. 망각 가자. 이속 너무 필요할 것 같아. 이지가 너무 잘 컸어. 이거 뛰자. 할만하다. 유치와. 아! 아트록스는 잘해서 안 돼요. 아트록스는 본캐로 해도 괜찮아요. 3대3이면 그나마 좀 가능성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뭘 모르고 이렇게 깝치는 것 같은데, 이 새끼들? 아우. 아우. 아우, 느려. 하루 종일 kiting 당하네. 에이, 씨발. 근데 이길만 하겠는데? 애들이 너무 못하는데, 이즈리얼을 제외하고. 아예, 좀 아쉽네. 이즈리얼 딸만하다. 일로. 이놈이 혼자 있을까? 과연? 2대1까지는 가능할 것 같은데? 아, 3명이네. 아니, 근데 이게 내가 만약에 다리우스가 아니었다? 그러면은 이겼을 것 같은데 벌써? 사일런스나 아니면은 뭐 카밀, 피오라 뭐든지 다른 챔피언에서 이겼을 것 같아. 다리우스라서 못 이기는 것 같아. 물론 이지가 잘 크긴 했지만 상대가 실력이 좀 딸리기 때문에 이길만 한데 못 이기네. 와, 안 된다, 안 돼. 아이, 존나 쿠시네, 챔프. 야, 임마. 저걸 어떻게 내가 양심이 있어야지, 씨발. 저걸 나 어떻게 상대하라는 거야, 대충. 이거요? 아니요. 비벼보려고 했지, 당연히.
챔피언이 후진도 어떡하냐. 피오라 정도면 할만한데 다리우스는 이 정도밖에 안 되는걸. 아니 근데 이거 뻥 아니고 진짜 다리우스 아니고 카밀 같은 거였으면 진작 이겼어. <laughs> 다리우스라서 지금 여기까지 오는 거야 지금. 미드가 세긴 센데 한 거였으면 진짜 이겼을 것 같은데. 어? 야, 망자의 갑옷 진짜 안 좋아졌네. 저것도 하나 못 따라가냐? 가렌 할 때는 어차피 Q 쓰니까 조금 체감이 덜한데 다른 챔프로 망각 가니까 뭐 그냥 망각 느낌이 별로 안 나네. 기동력 장화도 못 따라가냐? 아, 증오의 사슬! 그게 왜 이제 생각났지? 끝나겠다. 궁 쓰질 못하겠네. 너무 깊어요. 끝났다. 아, 힘들었다.